신사숙녀 여러분, 만약 제가 지금 작은 트랙터가 거대한 기계의 심장을 가졌다고 말한다면 믿으시겠습니까? 만약 힘, 정밀함, 그리고 지능이 한 대의 콤팩트한 트랙터 안에 모두 담겨 있다면요. 이건 상상이 아닙니다. 바로 2026 현대 HX90 미니 트랙터의 이야기입니다. 한국의 기술력으로 만들어진 이 혁신적인 머신은 농업의 패러다임을 완전히 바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스마트 유압 시스템, 디지털 콕핏, 그리고 놀라운 연비 효율까지. 이건 단순한 트랙터가 아닙니다. 미래형 농업 혁신의 상징입니다. 지금부터 단 한순간도 눈을 떼지 마세요. 작다고 얕보면 큰 착각입니다. HX90은 작지만 멈출 수 없는 괴물입니다. 트랙터 불. 신사숙녀 여러분, 오늘은 한국 농업기술의 새로운 혁명을 이끌 주인공을 만나보겠습니다. 바로 2026년형 현대 HX90 미니 트랙터입니다. 현대의 기술력과 농업인의 현실적인 요구가 결합된 이 모델은 단순한 트랙터가 아닌 스마트 파워 머신이라고 불릴 정도로 놀라운 진화를 보여줍니다. 자, 이제부터 여러분과 함께 이 HX90이 어떤 기술을 품고 어떤 변화를 예고하는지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2026년형 HX90은 이름 그대로 미니 트랙터 라인업 중에서도 중형급 파워를 자랑하는 모델입니다. 기존 헥스 시리즈보다 더 강력한 4기통 디젤 엔진이 탑재되어 있으며 효율과 내구성 모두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최대 출력은 90마력으로 크기 대비 놀라운 힘을 발휘합니다. 특히 경운, 로터리 작업, 운반 등 다양한 농작업 환경에서도 안정적인 성능을 보입니다. 현대는 이 HX90에 신형 연료 분사 시스템을 적용해 연비를 최대 12% 개선했습니다. 단순히 힘이 좋은 트랙터가 아니라 장시간 작업에서도 부담 없는 경제성을 제공합니다. 또한 배출가스 저감 기술인 티어 -5 친환경 엔진을 탑재해 한국의 강화된 배출 기준을 완벽히 충족합니다. 이제 농업도 환경을 생각하는 시대, 현대는 그 중심에 서 있습니다. 그리고 디자인. HX90은 트랙터이면서도 기계미와 현대적 감각을 동시에 잡은 모델입니다. 전면부의 LED 라이트 디자인은 마치 자동차를 연상시킬 만큼 세련되고 시야 확보를 극대화한 파노라마형 캐빈 유리는 밤낮 상관없이 탁월한 시인성을 제공합니다. 농업 현장에서도 스타일과 기능, 두 마리 토끼를 잡은 디자인이라 할 수 있습니다.
운전석 내부로 들어가 보면 HX90의 진짜 매력이 시작됩니다. 새롭게 설계된 스마트 캐빈 시스템은 소음과 진동을 획기적으로 줄였습니다. 흡음재와 진동 저감 서스펜션을 적용해 장시간 작업에서도 피로도를 최소화합니다. 또한 디지털 계기판과 터치형 모니터를 통해 엔진 회전수, 유압 상태, 연료 잔량까지 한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농기계도 디지털 시대에 완벽히 들어온 것이죠. 작업 효율을 결정짓는 핵심 중 하나는 바로 유압 시스템입니다. HX90은 새로운 전자제어 유압 시스템을 적용했습니다. 이 기술 덕분에 작업기의 반응 속도가 더욱 빨라지고 미세한 조작도 정밀하게 가능해졌습니다. 특히 로더나 로터리 작업 시 정밀한 제어가 필요한 농업 현장에서는 큰 장점이 됩니다. 또 하나 주목할 점은 다기능 조이스틱 레버입니다. 현대는 운전자의 손끝 하나로 모든 작업을 제어할 수 있도록 인체공학적으로 설계했습니다. 유압, 주행, PTO, 조향까지 조이스틱 하나로 제어가 가능하니 이제는 초보자도 전문가처럼 정교한 작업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안전성도 빠질 수 없죠. HX90에는 현대의 독자 기술인 Smart Safe Assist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경사로 주행 시 자동 제동, PTO 작동 중 안전 감지 기능, 전복 방지 센서 등 운전자의 실수를 최소화하며 작업 안전을 보장합니다. 특히 전복 감지 시 자동으로 엔진 출력을 줄이는 기능은 업계 최초 수준입니다. 현대 HX90은 단순한 트랙터가 아니라 별표 별표 스마트 농업 플랫폼 별표 별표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와이파이 및 블루투스 연동 기능을 통해 스마트폰으로 트랙터 상태를 원격 모니터링할 수 있습니다. 엔진 진단, 작업 시간 기록, 정비 알림 등 모든 것이 앱에서 실시간 확인이 가능합니다. 농업이 디지털과 연결되는 시대, HX90은 그 중심에 서 있는 스마트 트랙터입니다. 그리고 소형 트랙터임에도 불구하고 작업의 다재다능함은 대형 모델에 뒤지지 않습니다. 로더, 배코, 로터리, 트레일러 등 다양한 attachment와 완벽 호환되어 농지, 과수원, 시설 재배지 등 어디에서나 활약할 수 있습니다. 작은 사이즈지만 올라운드 플레이어라는 표현이 딱 어울립니다. 승차감 역시 현대 트랙터의 자부심 중 하나입니다. 고급 에어 서스펜션 시트, 자동 온도 조절 에어컨, 실내 난방 시스템 등 장시간 작업 시에도 쾌적함을 유지할 수 있도록 세심하게 설계되었습니다. 현대는 운전자의 하루를 가장 가까이서 이해한 브랜드임을 다시 한번 증명하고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이 궁금해하실 가격과 출시 정보.
2026 현대 HX90 미니 트랙터는 한국 시장에서 약 4,800만 원대로 출시될 예정입니다. 이 가격대에서 제공하는 성능과 기술력은 경쟁사 모델을 압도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 현대의 전국 서비스 네트워크를 통해 유지보수와 부품 수급이 빠르고 안정적입니다. 현대는 이번 X 시리즈를 통해 한국뿐 아니라 글로벌 시장까지 정조준하고 있습니다. 인도, 동남아, 유럽 시장에서도 이 모델에 대한 관심이 높으며 한국형 농기계 기술이 세계 농업의 표준으로 성장하는 데 큰 역할을 하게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HX90은 단순히 트랙터의 진화가 아니라 농업인의 꿈을 실현하는 도구라는 점에서 진정한 의미가 있습니다. 힘, 효율, 기술, 그리고 디자인까지 모든 면에서 완성형 트랙터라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소개한 2026 현대 S90 미니 트랙터 어떠셨나요? 작지만 강력하고 똑똑하면서도 경제적인 이 트랙터는 앞으로의 한국 농업을 더 스마트하게, 더 효율적으로 바꿔나갈 것입니다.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엄지손가락을 위로 구독, 알람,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더 강력하고 혁신적인 트랙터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스마트 트랙터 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트랙터 방구.